힘겨운 하루를 마친 후 불 꺼진 집에 들어와 차가운 바닥에 몸을 뉘일 때 캄캄한 어둠 속에서 그녀의 모습이 밝게 떠오르죠. 하와이의 어느 해변에서 그녀가 그토록 나풀거리는 원피스를 입고 머리에는 예쁜 꽃을 꽂고 나를 보며 웃는 모습. 나는 언제쯤 그녀와 결혼할 수 있을까? 언제쯤이면 그녀가 그토록 원하는 아름답고 멋진 곳으로 함께 갈 수 있을까? 내가 손을 내민다면 그녀는 웃으면서 잡겠지만 난 알아요. 그 순간부터 우린 더 불행해질 거라는 걸.